배관이 다 썩었네.
뭐가요?
배관이.
배관?
저기다 쓸데없는 태수를 만들어 놔가지고. 이건 선이 짧아서 이러는 거예요?
예?
선이 짧아서?
그래서 이번에는 여기다 안 하고 여기다가 해놓을까 지금 생각을 하고 여기 보일러를 너무 길어서 선이 길어서
어디요? 잠시만.
여기 있어요.
이건 선이 끊어진 것 같은데?
어디 선이요? 되네 또. 어디 선이 끊어졌지?
여기서 가는 선.
여긴가?
이거는 전기쟁이 불러서 선공사를 하시는데, 뭐 여기까지만 뽑으세요. 여기. 예. 그러니까 여기 이런 데서 찝히거든요. 이런 거는 구멍을 뚫고 나가야지, 이게 문지방에 걸리면은 이건 100% 끊어져요. 되죠?
예, 되네.
예. 여기선 되고 저기선 안 된다는 건 뭐예요? 선이 끊어졌다는 얘기.
선이 끊어졌더니. 그러면 보일러를, 아니 근데 이게 지금 보일러가 오래됐잖아요.
고장 날 때까지는 써요. <clears throat> 이거는 선이 잘못된 거고,
예.
그러니까 엉뚱한 거, 이거 보일러 갈아놓고 이거 또 안 되면 똑같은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와본 거예요.
그러니까
선 문제일까봐.
나는 지금 먼저 번에 거기 가서 얘기했잖아요. 내가 보일러 갈면은 사장님한테 간다고.
예. 예.
그래서 아예 이번에 10년이 다 된, 이제 넘은 거니까.
아니, 그러니까 그건 좋은데, 보일러를 갈았는데 선 문제면 어차피 선을 또 잡아야 되는 거잖아요.
예.
그러니까 갈아놓고 그날 못 쓰면 무슨 의미가 있냐.
또 그럴까봐 지금 그러지.
또 그러면 그때 갈면 되죠.
어.
예.
그때는 아예 사장님이 점검하고 자시고 하지 말고 그냥 와서 보일러 갈아주세요.
아무튼 성공사 하세요.
예?
성공사 하시라고.
예, 성공사를.
아니면 안 돼요. 갈게요.
예, 그러면 다음에는 무조건 교환해 주세요.
그건 그때 가서 봐.
예, 고맙습니다.
<laughs> 예. 네.